장이모 감독의 영화 붉은 수수밭, 다들 고전 명작으로만 알고 계시지 않나요? 근데요, 오늘은 이 영화의 그 강렬한 붉은빛 속에 숨어있는 땅과 돈, 그리고 운명에 대한 아주 놀라운 이중 언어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볼게요. 만약에 하나의 영화를 동양 철학의 언어, 그리고 서양 사회과학의 언어, 이렇게 전혀 다른 두 가지 방식으로 동시에 읽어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붉은 수수밭에는요, 바로 그 두 개의 비밀 코드가 완벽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해독해 보시죠.
자, 바로 이 화면이 오늘 우리가 길을 잃지 않게 해줄 나침반입니다. 왼쪽은 명리학이라는 렌즈, 오른쪽은 정치 경제학이라는 렌즈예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같은 이야기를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하지만 정말 놀랍도록 평행하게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땅이죠. 이 영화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곳, 바로 저 끝없이 펼쳐진 붉은 수수밭입니다. 여긴 그냥 배경이 아니에요. 모든 사건의 근원이자 동력 그 자체입니다.
명리학에서는요, 이 광활한 황토밭을 토, 그러니까 흙의 기운으로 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씨앗은 흙에서 싹 트잖아요. 그것처럼 토는 생명을 품고 우리에게 안정을 주고 신뢰를 쌓아서 궁극적으로는 부를 축적하게 만드는 가장 근원적인 힘을 의미해요. 영화 속 인물들이 그토록 뿌리 내리고 싶어 했던 삶의 기반이 바로 이 토의 에너지였던 셈이죠.
자, 그럼 이 명리학적 개념이 정치 경제의 언어로는 어떻게 딱 맞아떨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영화 속 수수밭은 그냥 자연이 아니에요. 그 공동체의 유일한 생산수단이자 부의 원천입니다. 한마디로 사람들 목숨이 달린 경제적 생명줄인 거죠. 그래서 이 밭은 재성, 말 그대로 재물을 상징합니다. 밭에서 나는 수수는 그 자체로 돈이 되고 그 수수로 술을 만드는 양조장은 통제와 권력의 대상이 되죠. 결국 이 땅을 차지하는 사람이 모든 걸 지배하게 되는 구조예요. 어때요? 두 개의 언어가 정확히 같은 지점을 가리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 이야기의 초점을 주인공 주월에게로 한번 옮겨볼게요. 그녀가 이 억압적인 땅 위에서 어떻게 해방의 불꽃을 피워내는지 그 여정을 같이 따라가 보시죠.
영화 초반에 주인공은요, 주체적인 인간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늙은 양조장 주인한테 사실상 팔아넘기거든요. 그녀는 양조장이라는 재물과 맞바꿔지는 일종의 상품, 그러니까 봉건적인 경제 시스템의 부속품에 불과했던 거죠.
하지만 그녀는 이 운명에 그냥 순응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해진 길을 박차고 나와서 직접 생산수단인 양조장을 장악해버리죠. 그리고 마침내 자신만의 창조물, 바로 그 유명한 붉은 수수술을 만들어내면서 완벽한 경제적 주체로 다시 태어납니다. 이건 그냥 상품에서 창조자로 변모하는 정말 극적인 과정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기가 막힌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명리학에 식상생재라는 용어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재능이나 표현, 창조적인 행위, 이걸 식상이라고 하는데 이 식상을 통해서 재물, 즉 재성을 만들어낸다는 뜻이에요. 주인공의 행동이 바로 이 식상생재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거죠. 억압된 질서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부를 창출해내는 해방의 선언인 셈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 모든 저항과 창조의 에너지는 명리학의 화, 즉 불의 기운과 연결되어 영화 전체를 뒤덮는 그 강렬한 붉은색 있잖아요. 그녀의 열정, 사랑, 분노, 이 모든 것들이 낡은 질서를 태워버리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폭발적인 힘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공동체가 이렇게 힘들게 이뤄낸 자율과 해방은 외부의 거대한 폭력 앞에서 위협받게 됩니다. 바로 일본 제국주의 군대의 침략이죠.
이 침략은 그냥 땅 뺏기 싸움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일궈놓은 삶의 터전, 그들의 생명력과 경제적 기반 자체를 그냥 뿌리채 뽑아버리려는, 모든 걸 소멸시키려는 파괴적인 힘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 오늘 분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언어가 이 침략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보세요. 명리학에서는 이 폭력을 금의 기운, 그러니까 칼이나 무기 같은 차갑고 날카로운 에너지로 봐요. 이게 극단적으로 변해서 모든 걸 파괴하는 칠살이라는 아주 무서운 운으로 작용하는 거죠. 한편 정치경제학에서는 이걸 제국주의 세력이 식민지의 자원과 부, 즉 재성을 빼앗으려는 경제적 침략 행위로 분석합니다. 말은 다른데 본질은 정확히 똑같죠?
여기서 칠살이라는 단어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명리학에서는 가장 흉한 운 중에 하나거든요. 개인의 존재 자체를 위협할 정도의 극심한 고통과 시련을 의미합니다. 일본군의 침략은 이 공동체에게 닥친 바로 이 칠살의 운명이었던 겁니다.
이제 영화의 결말로 가보겠습니다. 이 모든 고난을 통해서 드러나는 희생과 저항, 그리고 민중의 영원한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파괴적인 금의 에너지 앞에서 사람들이 그냥 무너지지 않아요. 주인공의 개인적인 해방을 이끌었던 그 화의 열정이 이제는 공동체 전체의 생존을 위한 저항의 불꽃으로 활활 타오릅니다. 개인의 투쟁이 민족의 투쟁으로 확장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지만 영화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이 모든 걸 품고 있는 저 붉은 땅입니다. 세대는 가고 권력은 변해도 생명의 근원인 토의 기운은 영원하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다시 말해서 시대의 폭력에도 불구하고 민중의 생명력은 결코 파괴되지 않고 대를 이어서 계속될 거라는 희망의 선언인 셈입니다.
붉은 수수밭은 이처럼 전혀 다른 두 개의 언어로 읽힐 수 있는 정말 깊고 풍부한 텍스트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다른 영화나 이야기 속에는 또 어떤 비밀 코드가 숨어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분석이 여러분에게 세상을 보는 새로운 관점을 여는 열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